안녕하세요. 언더핀 브라더스의 으리입니다. 오늘 제가 와 있는 곳은요, 거제도 바다입니다. 끼루끼루 끼루끼루. 여러분들 바다에 가시면 해변가를 그냥 걷거나 물에 발 좀 담그고 튜브 타는 게 다잖아요. 바다는 그렇게 즐기는 게 아닙니다. 웨이크보드도 타고 서핑도 타고 놀이기구에 워터파크까지 다양하게 즐겨야죠. 다양한 바다의 놀거리를 만나볼 수 있는 곳 칠천수상레저 소개시켜드릴게요. 가시죠.
거가대교에서 칠천수상레저까지 가는 길을 안내해드릴게요. 차로 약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거가대교를 지나 장목터널을 통과해 주시고요. 농소교도 지나서 쭉 직진합니다. 그리고 또 터널을 통과해 주시고요. 거제 톨게이트를 지나서 직진하신 다음에 하청 장목 방향 이정표를 확인하시고 하청 장목 방향 우측 도로로 빠져줍니다. 그리고 바로 우회전 하신 다음에 통영시청 방면으로 쭉 직진하시고요. 장목 유람선 주차장을 지나서도 쭉 직진합니다. 통영시청 방향으로 계속 직진. 한적한 도로를 따라 자연을 만끽하며 달려줍니다. 하청면을 지나서도 계속 직진하시고 칠전 삼거리에서도 칠천도 방향으로 쭉 가시다가 칠전마음 삼거리에서 우회전합니다. 그리고 칠천교를 지나서 쭉 직진하시다가 장안마을 사거리에서 좌회전합니다. 그리고 또 길을 따라 달리시다 보면 드넓은 바다가 보이고요. 마을길을 따라 직진하신 다음에 큐브 아일랜드 펜션이 보이는 곳에서 좌회전합니다. 그리고 칠천량 해수욕장 오토캠핑장이 보이는 곳에서 우회전하시고 보건지소 앞에서 바로 또 우회전합니다. 그리고 픽처스퀘어 건물이 보이는 곳에서 오른쪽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그리고 조금만 더 가시다가 주차하신 다음에 직진해서 조금만 더 걸어가시면 짜잔! 칠천수상레저 도착입니다.
짠! 여러분, 옷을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제가 수상스키는 타봤어도 웨이크 서핑은 안 타봤잖아요. 요즘이 또 서핑이 대세인데 정말 쉽고 재밌게 배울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럼 저랑 같이 웨이크 서핑 타러 가보실까요?
스탠스고, 그러니까 왼손잡이면 구피 스탠스거든요. 그러니까 오른손잡이면 왼쪽 골반이 앞으로.
왼쪽 골반 이렇게요?
예. 근데 오른쪽 하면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느낌.
네네.
물론 끝까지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네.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또 손 당겨.
이 정도 워터 슬라이드쯤이야. 유도 3단, 합기도 2단, 다이빙 5단, 도합 11단이라 이거야. 내 실력 보여주겠어.
여러분, 저 진짜 잘 타는 거 보셨죠? 서핑은 처음 해보는 거였는데 정말 쉽고 편하고 재밌게 배워봤습니다. 제가 오늘 타보니까요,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요. 전국에서 가장 좋은 그런 보트를 타고 신나는 음악을 들으면서 쫙 물살을 가르는 게 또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제가 좀 더 연습하면 이번에는 손잡이를 놓고도 그냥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꼭 한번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서핑이라는 게 한 번 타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근맥적으로 체력적으로도 완전 편하거든요. 여기 물 안에 들어오니까 너무 시원해요. 역시 바닷물이라 다릅니다. 여기 칠천 수상 레저가요, 수상 레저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놀이기구의 워터파크도 엄청 크고 다양하게 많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그럼 저랑 같이 또 물놀이를 즐기러 가보실까요? 핫! 핫! 수영해서 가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여러분, 저쪽 수상레저에서 여기 워터파크까지 걸어서 5분 거리인데 저는 수영을 해가지고 1분 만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일산 조훈련이거든요. 정말 말로만 들었는데 워터파크 기구도 너무 많고 진짜 크고 넓어요. 빨리 놀아보도록 할게요. 시간이 없어요. 빨리! 여러분, 여기 진짜 너무 재밌어요. 진짜 강추하고요. 여기 또 가까운 곳에 매점이 있어가지고 배가 고프다 싶으면 거기서 라면이나 핫바, 뭐 커피 이런 거 먹어도 되고요. 테이블까지 있더라고요. 거기 앉아가지고 쉴 수도 있어요. 아, 진짜 오늘 기구 원 없이 오지게 한번 타봤는데요. 또 놀이기구가 남아있거든요. 놀이기구도 정말 재밌다고 하는데 혼자서는 이렇게 못한대요. 그러니까 제가 파티원을 구해보도록 할게요. 저랑 같이 보트 타실 분! 남자로만 와주세요. 보트 타실 분, 같이 가요, 같이 가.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손이 이렇게 빨개질 정도로 배 커플분 타셨잖아요. 근데 남자분이 잡아주고 나 혼자서 열심히 하느냐고 안 떨어져서 얼마나 다행이에요. 아, 진짜 스릴 최고. 진짜 하마터면은 쿵 빠질 뻔했어요. 다른 거 또 타러 가야지. 오늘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여러분도 꼭 거제도 오셔가지고 칠천 수상레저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 어떻게 앞으로 가? 수영 못해.
여기 있어봐요.
수영 못해. 왜 자꾸 멀어져요?